저게 뭐야? 우와, 정말 귀엽다. 귀엽다.
캉, 맛있겠다. 잡아먹어주겠어.
냠냠냠냠.
친구들 안녕. 오늘은 사슴벌레를 만들 거야. 이래.
여러분, 안녕. 오늘은 사슴벌레를 만들 거예요.
사슴벌레 접기를 가르쳐줄게.
어구,
안 보여줘. 사슴벌레 접기를 가르쳐줄게. 이래.
사슴벌레 접기를 가르쳐줄게요. 우선 이렇게 네모나게 접고,
캉. 네모나게. 또 반으로 접어.
그 다음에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거는 손톱으로 꾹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고
선에 맞춰서 접어요. 내가 말할게. 선에 맞춰서 접어요. 내가 말할 거야 이제. 그 다음에 개구리 접기처럼 삼각형, 거기에서 삼각형을 접어요. 삼각형, 삼각형, 빨리 접어. 삼각형. 아니, 그거 피지 말고야, 피지 말고야. 야, 피지 말고. 피지 말고 삼각형을 접어야 돼요. 야, 피지 말고라니까. 지금 실수로 피고 접어서 다시 접는 거예요. 피지 않고 접어야 돼요. 저렇게 사슴벌레가 완성되려면 피지 않고 접어야 돼요. 반대쪽도 하세요. 자, 잘 보여줘야지. 자, 잘 보여줘.
그 다음에 그 네모를 펴서 피고, 그 다음에 옆에 잠깐만. 친구들 <coughs> 이거 있잖아요. 여기를 펴주세요. 펴서 눌러주세요. 그렇게. 친구들, 나는 사슴벌레야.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이 많이 많이 접으면 나는 친구들 좋아를 할 거야. 사슴벌레 좋아하는 사람들 다 접어줘. 다 접었어. 다 접었어. 잠깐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렇게 돼야 돼요. 요렇게 여기 집 모양처럼 약간 위에 집 모양처럼 요렇게 다 됐으면 이제 그 뾰족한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위로 올린 부분이 턱이 될 부분이에요. 아, 그리고 겹쳐지게 하면 안 돼요. 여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알겠죠? <coughs> 친구들 틀리지 않게 잘해. 다 했어. 그 다음에는 이렇게 했지요. 그 다음에는 여기 뒤로 돌리세요. 그래서 위로 접으세요. 얼만큼 올려야 되는지 모르겠는 친구는 이렇게 반을 접어서 선을 만들어서 그 선에 올리면 돼요. 카.
그러면 이제 뒤로 다시 돌려서 레몬 여길 약간 접음, 아니, 뒤로 양쪽을 접으세요. 그렇게 말고 싶. 옆에, 양쪽 옆에를 접으세요.
이렇게
다 접었어. 아니, 뭔 소리야. 이걸 이렇게. 친구들, 빨리 완성하고 싶지? 조금만 기다려. 나는 곤충 사슴벌레. 장수풍뎅이랑 싸울 땐 내가 지지만 장수풍뎅이 잡기는 이전에 개구리 잡기는 또 많이 접어줘. 개구리 접기. 이전에 개구리 접기랑 같이 개구리 접기도 보면은 폴짝폴짝 개구리가 뛰어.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양쪽 끝 모서리를 접어주세요. 아래쪽 끝 모서리예요. 이쪽 하면 사슴벌레 턱이 망가져요. 그럼 여 모양이 돼요.
그럼 완성!
사슴벌레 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꾹꾹.
좋아요, 구독 꾹꾹.
암컷 사슴벌레는 여기를 약간 뽀족 길지 않게 이렇게 암컷 사슴벌레를 하려면 길지 않게 이렇게 접어주면 암컷 사슴벌레가, 아니 이렇게가 아니고 <coughs> 더 길게 조금만 보이도록 이렇게 접으면 암컷 사슴벌레가 돼요. 이렇게. 근데 네모에서 이상하면은 이렇게 끝부분을 세모나게 하고 세모나게 하면은 이렇게 완성. 암컷 사슴벌레와 수컷 사슴벌레 갖고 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수풍뎅이를 만들려면 이렇게 여기를 턱을 집어넣고 여기에 뿔을 그려서 달면 돼요. 이제 여기까지 이제 끝이에요.
다음 시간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많이 접어서 구독과 좋아요 꾹꾹.